그러면은 공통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 최초에 이렇게 B 접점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가 어, 그럼 이 부분이 공통단자라고 불리는 거고요. 공통단자. 자, 얘가 동작을 했습니다 하면 어떻게? 슉 하고 일로 이동을 하겠지. 그러면은 동작 후에는 A 접점이 붙게 되는 거고 B 접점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모양을 바로 C 접점화 시켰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거 우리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selector 스위치라고 혹시 아세요? 이렇게 딱 해서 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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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느낌도 나는 게 바로 이 C 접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C 접점의 그림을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요, 도면에서 이러한 모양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도면에 제약이 붙어요. 바로 이 머리 공통 단자 때문이죠. 도면을 그리는 것과 실제 설계하는 거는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왜? 설계는요, 내가 여기서 여기가 이어진 겁니다 라는 거를 줄로 이렇게 표현만 해주면은 되겠지만, 실제 어떻게 설비자가 봤을 때는 어? 이거 이어져 있는 거네 라고 인지만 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얘는 도면상으로 그릴 때 자꾸 제약이 걸리죠. 이 공통 부분이. 따라서 이 공통단자, 이 C접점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이렇게 접점을 만들어 놓고요. 한쪽은 B 접점, 한쪽은 A 접점, 그리고 이렇게 이러한 모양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얘는 머리가 어쨌든 간에 붙어 있죠. 그러면은 뭐와? B 접점과 A 접점을 어떠한 위치를 조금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바꿔서 사용한다는 뜻은 또 무엇이냐? 우리가 어떠한 이렇게 된 회로가 있을 때 여기다가 A 접점, 얘 A 접점 하나 쓰고 여기에 B 접점 하나 이렇게 쓰고 이 사이에 뭔가가 들어가 있어도 상관이 없더라. 왜 상관이 없어요? 머리가 붙어 있더라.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도면의 제약을 없애기 위해서 이러한 모양을 쓴다는 거. 뭐가? C 접점화 시켜놓은 거는요. 그래서 A 접점, B 접점, C 접점 어, 여기까지가 우리 접점에 대한 기본 사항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접점을 이용해서 접점을 이용해서 어, 우리 두 번째 사항 스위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는요, 우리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 스위치가 맞습니다. 뭐 초인종을 이렇게 누르든 아니면은 방 안에 뭐 불을 켜고 끄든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스위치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요, 우리 어, 시험에서는 바로 가장 대표적으로 복귀형 수동 스위치, 한마디로 수동 조작 자동 복귀 스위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무엇이냐? 여러분들 바로 벨 말하는 거예요. 벨 누르면은 내부에 스프링이 있어서 삥 한 다음에 손 딱 띄면은 탁 하고 떨어지죠. 오, 그 스위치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로 푸시 버튼, 푸시 버튼 스위치, 버튼 스위치 이러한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바로 바로 이 푸시 버튼 스위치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스위치의 접점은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 봤더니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A 접점의 모형과 거의 똑같습니다. A 접점은 우리가 세로형은 오른쪽, 가로형은 위쪽이었죠. 그런데 여기다가 내가 눌러야 되니까 눌러야 되니까 뭐만? 요거 짝대기만 살짝 살짝 얹혀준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다? 바로 수동 조작 자동 복귀 그 스위치의 A 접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은 제가 눌렀어요. 눌렀더니 어떻게 돼요? 그렇죠. 여기 회로가 있다면은 눌렀더니 회로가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되면은 우리는 뭐라 그래요? 켰다 해서 on 버튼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on 버튼을 사용하였습니다 라는 조건이 주어진다면은 바로 이 푸시 버튼의 A 접점이 그 조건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얘는 지금 B 접점이죠. 자, 우리 이 푸시 버튼의 B 접점 같은 경우는 똑같이 여기다가 내가 눌러야 될 거 딱 요것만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얘를 딱 하고 딱 하고 눌렀더니 회로가 어떻게 돼요? 오, 끊겨버리겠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대표적으로 무슨 버튼이라고 할까? 그렇죠. 바로 off 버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 또한 굉장히 중요한 이론들이죠. 그래서 우리 수동 조작 자동 복귀, 피비, 피비에스, 비에스, 그리고 on 버튼, off 버튼 이 사항들이 우리 시험에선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거, 그거를 꼭 인지하시면서 넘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